자, 때는 바야흐로 여름 중의 여름. 부산 해운대에 뜨거운 태양이 작열하는 한낮이었습니다. 저기 보세요. 백사장으로 향하는 길목에 마치 거대한 무지개 뱀이 뒤엉킨 듯 알록달록한 튜브 산맥이 우뚝 솟아있군요. 그리고 그 산맥의 정상에는 이글거리는 눈빛에 굵은 팔뚝을 자랑하는 튜브 상인이 서 있습니다. 그의 앞에는 이제 막 설렘 가득한 여름 휴가를 시작하려는 아빠와 그의 손을 잡고 있는 아들이 보이는군요.
아이고, 손님, 더위 먹기 전에 얼른 이리 오시라요. 올여름 바다의 인싸템 최고급 튜브 구경하고 가셔야죠.
저기 튜브 하나 얼마예요?
손님, 튜브라고 다 같은 튜브가 아니죠. 이건 말이죠. 성수기 프리미엄 혜택이 적용된 특별가 단돈 삼만 원 되겠습니다.
네? 삼만 원이요? 아니, 이거 그냥 바람만 넣으면 되는 고무덩어리 아니에요? 왜 이렇게 비싸요?
아빠, 저거 그냥 도넛 모양인데.
손님, 방금 저에게 고무덩어리라고 하셨습니까? 흐흐, 제가 특별히 알려드리죠. 이 안에는 말이죠. 여름 한정판 럭셔리 산소가 충전되어 있답니다. 이 산소 마시면 말이죠. 바닷물에 빠져도 숨 한 번에 십 분씩 참는 기적이 일어날 겁니다. 어떠세요? 이 정도면 삼만 원이 아깝지 않으시겠죠? 하하하.
잠깐, 할머니, 할아버지, 화면을 꼭 눌러주세요.